안녕하세요. 사장님 지금 식사 되나요? 괜찮아요.
삼만 오천 원인데.
괜찮아요. 먹을게요.
<laughs> 그래요?
네. 네.
어서 먹어봤어요?
아니요, 처음 먹어봐요. 사장님 공깃밥 하나만 더 추가해주세요. 사장님 저 돼지불고기도 하나 해주시면 안 될까요?
<laughs> 다 먹을 수 있겠어요?
네.
여섯 명이서 먹는데.
안녕하세요, 웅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천호동에 되게 또 가성비 좋고 정말 맛있는 음식점을 먹으러 왔거든요. 근데 뭐 때론 이런 날도 있습니다. 어느 날이 무슨 날이냐면 여기거든요. 브레이크 타임이시라고. 그래서 지금 되게 또 두서없이 어떤 음식점을 가야 될지 고민입니다. 여기입니다. 오목이네 가정식 백반. 제가 이 가오리찜 보고 한번 먹으러 왔는데. 안녕하세요. 사장님 지금 식사 되나요?
네?
식사 돼요? 가오리찜 안 돼요?
아, 가오리찜은 되는데 혼자서는 못 드세요.
아, 그래? 아, 먹고 싶어가지고.
혼자서 어떻게 드세요? 큰데.
괜찮아요.
삼만 오천 원인데.
괜찮아요. 먹을게요.
<laughs> 그래요?
네. 네. 중짜 주세요.
중짜요?
네.
혼자 드실 수 있겠어요?
네.
아, <laughs>
엄청 먹고 싶었다.
네.
<laughs>
감사합니다. 와.
어서 먹어봤어요?
감사합니다. 아니요, 처음 먹어봐요.
근데 어떻게 이게 먹고 싶었어?
신기해서요. 가오리찜이 적혀 있는 게. 가오리찜 대박. 우와. 오. 살이 확 발라질 것 같은데. 음. 사장님 이게 다 살이에요?
네, 그냥 다 먹으면 돼요.
우와. 사장님 저 공깃밥 주시니까. 네, 감사합니다. 와, 이거 대박이다. 이거 다 살. 잘 먹겠습니다. 듣는 건가? 오, 이따 양념 너무 맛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진짜 맛있다. 음, 살이 진짜 많구나. 약간 살이 얇은 게 되게 되게 쫄깃하다. 음,
잘라야지. 힘들어서 밥 많이 먹으려나?
이거 무도 밥에 올려서 음, 이렇게 먹는 건가? 음. 자, 이거 뼈도 씹어 먹는 거예요?
네.
아, 아,
이거 물렁뼈예요, 다. 뼈 자체가 물렁뼈가 돼가지고 버릴 게 없어요.
네.
와, 대박이죠. 이거를 밥에다가 이렇게 음, 음. 살이 말라, 많아서 발라먹기도 너무 좋고, 와, 이거 그냥 다 살, 다 살. 음, 이렇게 뼈가 딱 발라지는데 저는 약간 이 뼈를 먹는 건 제 취향은 아니어서 밥에 얹어서 음, 음. 약간 뼈 식감은 우리 치킨 먹을 때 그 물렁뼈 먹는 식감이에요. 음. 공깃밥 하나만 더 추가해주세요.
예.
어, 여기다 주셔도 돼요.
아, 그래.
네, 감사합니다. 생선도 생선이지만 그 어머님이 저기서 바로 양념장을 만들어서 해주시거든요. 음. 이 양념만 비벼 먹어도 이러면 다른 메뉴도 한번 먹어봐야지. 감사합니다. 아, 고민되네. 가오리찜을 한번 더 먹을 거냐, 돼지 불고기를 한번 더 먹을 거냐. 와, 이것 봐요. 그냥 이렇게 뼈가 발라지고 이게 다 살이에요. 이게 다 살. 와.
다 해줘야 돼.
음.
맛있죠?
네, 진짜 맛있어요.
어제 생전 안 먹어봤는데 그걸 알고 먹었지?
한번 먹어보고 싶었어요. 살이 진짜 맛있어요.
응.
와.
맛있어요, 가을이.
여기다가 시금치 올려서. 이게 어디 지역 음식이에요?
강원도?
강원도. 어. 사장님, 저 돼지 불고기도 하나 해주시면 안 될까요?
<laughs>
네.
다 먹을 수 있겠어요?
네. 아, 너무 배고팠어가지고. 생선은 좋아하는데 뼈 발라먹기 귀찮아 하시는 분들도 여기서 가오리찜 먹으면 살이 솔솔 발라져서, 저 사실 이렇게 카메라로 찍을 때는 바르고 바르고 이러면 지저분해 보일 수 있어서 피할 때도 있긴 한데, 어, 여기는 진짜 추천드려요.
와, 콜라도 옛날 콜라. 아,
아, 맛있게 해왔어요.
와, 약간 겉에 타가지고 더 맛있어지는 거 알죠? 이런 불고기는 큰 접시에 먹다가 이렇게 작은 접시에 나오니까 순간 당황했네요. 이것도 한번. 음.
여기다 양, 뭐, 안 해, 양념.
근데 거기다가 고춧가루하고 마늘하고 파만 썰은 거 주세요.
그래서 그 양념 해야지.
네, 다 했어요.
음. 혹시 배추김치도 있나요?
예?
배추김치도 있어요.
배추김치 좀 드릴까?
네. 네. 음, 불고기 맛. 어, 감사합니다. 오, 맛있겠다. 불고기는 김치지. 이렇게 해서. 음. 오늘 약간 가려던 곳을 못 갔지만 뜻밖의 더 맛있는 곳으로 온 느낌? 시금치도 맛있고. 사장님, 저 불고기 하나만 더 해주시면 안 될까요?
하나 더 해드려?
네.
맛있죠?
네. 음. 너무 맛있다. 매콤하고 짭조름한데 이거는 딱 단짠단짠. 이게 살짝 양념장에 이렇게 비비면 더 맛있어지지 않을까요?
음. 급식 먹을 때는 가오리 그런 거 있잖아요. 생선튀김 이런 거 많이 먹어봤는데 가오리찜은 또 처음이네, 식감이. 네, 감사합니다.
식사도 좀 더 할 거예요?
네, 공깃밥 더 주시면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전에는 식사가 이런 백반류도 있고 이렇게 안주류. 아, 감사합니다. 와우, 뭔가 더 맛있어진 것 같아. 약간 저기 화구가 엄청 센 불이거든요. 이 센 불에 이 약간 웍으로 돼지불고기를 계속 이렇게 다 구워주셨는데 불맛도 입혀지고, 그리고 끝에가 약간 자잘자잘하게 타가지고, 그 알죠? 갈비는 살짝 태워 먹어야 더 맛있는 거. 음. 밥을 탁 올리고 김치 올리고. 아. 음. 개인적으로는 이런 양념이 진짜 맛있잖아요. 그러면 버리기 아깝잖아요. 이런 거 좀 볶음밥 추가로 사이드 메뉴로 있으면 좋을 듯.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사장님, 사장님, 저 아주 조금만 더 주시면 안 돼요? 그 저 콜라도 하나 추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 반찬들이 맛있으니까 밥을 진짜 많이 먹죠. 음. 감사합니다. 맛있어. 솔직히 돼지불고기는 일단 맛있긴 하거든요. 근데 진짜 정말 솔직히 여기까지 와서 귀한 시간 내서 오는 것보단 이 가오리찜 먹으러 진짜 추천드립니다.
이런 약간 돼지불고기에 기름이랑 섞인 이 장도 은근 비벼 먹으면 맛있어요. 음?
여섯 명이서 먹는데 광고를 했다.
이게 또 빨리
어?
이쪽. 안녕하세요, 사장님.
와, 오늘 밥 몇 공기 먹은 거지?
예, 예. 그리고 신, 저 신발장은 주세요.
와, 여기 가오리찜은 생각날 것 같아요.
예, 예. 하지 뭐 어떻게 뭐. 밥 사장님 주시고.
마무리는 또 콜라로.
예, 내가 또 전화 드릴게요. 뭐 신발장은 뜯지 말고 그냥 싹 껍데기 까고 저 칠하고. 예, 예, 예. 그냥 거기 저, 저 도배지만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어, 이 천호동에 위치한 가오리찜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저는 분명히 다시 기억에 정말 많이 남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오리찜 못 드신 분이거나 아니면 이 강원도에서 이 타지 서울로 오셔서 이 고향의 맛이 그리우신 분들한테 꼭 추천드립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팔만 이천.
<clears throat> 너무 잘 먹었습니다.
혼자서 엄청나게 드셔.
<laughs> 영수증 안 주셔도 돼요. 잘 먹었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예.
가오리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.
다음에 또 와요.
네, 잘 먹었습니다.
예.
네.